빵빵해졌지.
<laughs> 우리가 어딥니까?
<laughs> 아, 세체다 중간 지점에 와 있어요. 세체다 정상 가기 위한 곤돌라 내려서 중간 지점.
저 앞에 보이는 산에 저기가 Col Raiser.
포르도이. 아, 저기, 아, 이거 포르도이. 그 다음에 사솔롱고. 근데 저쪽은 안 보여.
저 앞에 언덕에서 우리가 Col Raiser 케이블카 타고 올라와서 빙 돌아서 저쪽으로 가고 다른 케이블카를 또 탔어요.
아, 걸어서
리프트 저거. 다시 내려왔죠. 내려왔는데 너무 힘들어서 우리의 하이라이트.
앉아서 이거 보였습니까? 야, 2000이라 빵빵해졌어.
와, 2000m라고 부풀어 올랐네.
이게 커피가. 물을
아,
기다려봐봐.
저 주세요. <clears throat> 커피믹스 그걸로 줘야 돼.
아. 자, 어떤가 제대로 한번 맛을 보십시오.
자, 보세요. 영상 촬영해 줄게.
한 잔 마십시다. 이 맛이요, 이 맛.
조선의 최고 발명품,
끝내주는구만.
커피믹스. 이거는 남양유업에서 협찬받은 게 아니고 우리가 산 겁니다. 내돈내산입니다. <laughs> 남양기업 사장님은 이거 보시면 우리한테 협조 좀 하세요. 협찬 좀 하세요.
그러게. 공짜 하나 보여줘야 돼. 이 여기서 <laughs> 먹는 거를 <laughs> 찍어가지고 이제.
이거는 또 네스카페가 아니라 뭐였지? 프렌치 카페. 프렌치 카페입니다.
프렌치 아라비카야, 아라비카.
이게 최고더라고 해보니까.
가만 있어봐.
아라비카.
이거 뭐야? 아, 프렌치 카페 아라비카.
아우, 너무 좋다.
하,
아, 좋습니다.
그러게, 이 행복을 느껴야 되는데.
저 앞에는 통나무로 졌네. 두 개 다 그렇구나.
다, 아, 통나무 질문.
똑같다. 방식이 똑같다.
아, 그러네. 옆으로 해갖고 통나무로. 얘도 그래도 살아남네. 따뜻한 컵, 따뜻한 물에 얘가 괜찮아. 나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서.
저 따뜻한 물은 오늘 호텔에서 그 호텔 breakfast area에서 hot water 있죠? 그걸 담아왔어요. 이 새끼들은 호텔 방에 커피포트도 없고 없는 게 너무 많아.
포트가 없어서.
심지어 생수도 없어. 보통 물은 넣어주잖아요? 우리 캐나다에서 그렇지 않나?
캐나다에도 물은 기본으로 다 있었어.
그치? 뭐 유럽은 냉장고는 없다 치자. 뭐 물도 없고 커피포트 그거 데피는 거 그것도 없고.
자기야, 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 마시고 나서 조 가서 여기 앉아 있는 나를, 푸른 초원에 앉아 있는 나를 하나 찍어줘.
알았어, 알았어.
저 꽃 있는데 저 들어갈까? 저 들어가도 되겠지?
아우, 너무 좋다.